네, 안녕하세요. 블루포인트 파트너스의 황희철이라고 합니다. 저희 먼저 블루포인트 파트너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 드리고 저희 포트폴리오들이 어떤 게 있는지 소개를 드리는 시간으로 이십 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블루포인트 파트너스는 이공계 인력이 가장 많은 대전에서 이천십사 년에 이제 시작한 회사예요. 어, 그래서 지금 한 만으로 육 년이 넘었고 칠 년째죠. <clears throat> 네. 지금 현재는 어, 지금 이런 조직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투자 육성 부분, 그다음 기획 창업이랑 동창, 기획 창업인 동창 프로그램을 하는 기획 창업팀, 그리고 어, 포트폴리오의 성장을, 성장과 대기업의 콜라보를 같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운영팀이랑 대외 홍보팀, 그리고 백오피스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전략기획팀이랑 경영지원팀, 이렇게 조직을 갖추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서른아홉 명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이 구성원들의 특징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공계를 전공한 석박사이고요. 그리고 스타트업을 직접 창업했거나 스타트업을 경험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즉, 예, 기술을 이해하고 있고 스타트업을 이해하고 있는 구성원들로 구성이 돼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가 포트폴리오에 이런 구성원들이 포트폴리오에 투자를 하고 나면요, 어, 시, 저희는 이제 시드 투자를 하는 accelerator거든요. 그래서 시드 투자를 하고 나서, 어, 나면 전담, 전담 심사역과 조력 심사역 이렇게 두 명이 페어가 돼서 한 포트폴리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지원의 최대 그 목표는 저희가 시드 투자를 한 다음에 시리즈 A, 예, 본격적인 자본 투자를 받을 수 있을 때까지, 예, 스타트업의 어떤 리스크를 줄여주고, 어, 가능성을 극대화시켜서 이렇게 지원하는 것들이 저희의 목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이천십사 년에 시작했다 그러셨 말씀드렸잖아요. 네, 십사 년 저희도 스타트업처럼 십사 년부터 십오 년까지는 약간 이런 accelerator 업에 대한 모델을 검증하는 어떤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십사 년 이 년간 약 열 개의 포트폴리오에 투자를 하고 저희가 진행하는 방식들이 정말 워킹하는지에 대해서 테스트하는 기간이었고요. 십육 년부터 본격적인 scale-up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십칠 년까지 오십 개의 포트폴리오가 생겼어요. 그리고 그 이후, 이후 십칠, 십구 년까지 백 개의 포트폴리오가 생겼죠. 그리고 이십일 년 말까지, 아, 이십일 년 초까지, 어, 백팔십 개 포트폴리오가 생겼습니다. 즉 이 년마다 예, 두 배씩 포트폴리오가 계속 늘어나고 이, 이, 있어요. 지금 현재도 계속 확장 중이고 앞으로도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저희 포트폴리오의 성과를 잠깐 소개해드리면요. 지금까지 백팔십오 개의 포트폴리오가 생겼고요. 어, 이들의 기업 가치는 총, 어, 일 점 육조 원 정도 되는 기업 가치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부분 회수나까지 포함을 해서 뭐 엠앤에이 사례들이 벌써 나오기 시작해서, 어, 부분 회수까지 포함하면 스물여섯 개의 회사에서 저희가 자본 회수를 했었습니다. 저희는 투자를 하고 나서 이 년 안에 본격적인 자본 투자, 후속 투자를 받을 수 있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 년 안에 목-, 후속 투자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을 저희가 봤더니 팔십 퍼센트에 이르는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받은 후속 투자 금액은 삼천팔백억이 넘어섰고요. 예, 폐업률은 구십오 퍼센트, 폐, 아, 서-, 폐업 생존율, 예, 생존율은 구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 아, 이렇게 높았습니다. 네, 생존, 폐업률이 굉장히 낮, 낮은 상태죠. 아직까지는요. 네, 네, 뭐 저희 소개를 간단히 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스타트업 생태계에서 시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생태계가 어떻게 변했는지, 최근에 어떤 온도나 그다음에 저희가 어떻게 어떤 관점에서 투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저도 사실은 옛날에 창업을 했었고, 네, 여기 앞에 말씀하셨지만 저도 한화에 <laughs> 조그맣게 매각을 하고, 네, 이쪽으로 이제 투자 블루포인트에 합류를 했는데요. 과거에 생각해 보면 스타트업 생태계가 정말 정말 열악했던 것 같아요. 어, 최근에는 저도 다시 뭐 창업을 하고 싶을 정도로 생태계가 정말 좋아졌거든요. 일단은, 어, 정부 지원도 많아졌고요. 민간, 민간 기업들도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사회적으로 창업하면은, 어, 최근에는 어, 격려하고 지원하고 그런 분위기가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조금은 어, 저거 되겠어? 라는 시선들이 다소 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창업하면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는 그런 사회적인 생태계가 마련이 된 것 같아요. 게다가, 어, 민간 자금도 투자 자금도 굉장히 풍부해졌죠. 그리고 최근에 뉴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스타트업들이 성공해서, 어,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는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성공 사례들이 많이 나타나고, 또 그리고 최근에는 민간에서 이제 성공하신 분들이, 어, 다시 스타트업 생태계로 다시 들어와서 이렇게 선순환되는 생태계가 유-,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생태계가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이 스타트업들이, 어, 투자도 또 자금도 많이 받고 하다 보니까 좋은 인력을 유치할 수 있는 그런 환경도 생긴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뭐 스톡옵션 같은 제도를 통해서 예, 직원으로 involve 했을 때도 굉장히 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사례들이 점점 많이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기존 기업에서 말단 직원으로 들어가기에는 좀 아까운 정도의 열정과 능력이 있는 이 젊은 사람들이 어, 스타트업 생태계로 굉장히 많이 유입되고 있는 현상을 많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뭐 그렇지만 막상 창업을 하면 아마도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창업 딱 했을 때 어, 밀림에서 모험을 떠나가는 그런 어떤 그런 게 생각이 돼요. 어, 막상 이렇게 근데 하다가 보면 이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잖아요. 방향도 모르겠고요. 네. 근데 반드시 한 번쯤은 이런 고독하고 외로움의 시간을 겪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럴 때 만약에 저희 스타트업들을 같이 옆에서 같이 갈 수 있는 동반자가 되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리고 어, 저희는 블루포인트는 이런 동반자 역할과 그다음에 지원자, 스타트업들이 리스크를 줄이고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자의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투자하면서 크게 최근에 세 가지 관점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사업 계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사업 계획이 스테이블하게 현금 흐름이 나오는 정도의 현금 흐름, 현금 흐름이 나오는 그런 안정적인 그런 사업 분야보다는 어떤 굉장히 작은 세그먼트에서라도, 작은 인더스트리에서라도 혁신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스타트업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포트폴리오들은 그런 스타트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사업 계획, 아이템, 뭐 그런 게 아무리 좋다 그래도 결국에는 엔지니어링 역량뿐만 아니라 창업팀이 결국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업팀, 창업팀이 훨씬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실행을 하는 거는 창업팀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창업팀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창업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처음에 창업을 할 때는 창업을 하는 도전이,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해요. 그리고 나서 창업팀이 생성이 되고 시드 투자를 받고 났을 땐 사업 가능성을 갖다 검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죠. 실행력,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자본 투자, 본격적인 자본 투자를 받고 scale up 할 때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뽑아야 되고요. 거기서 인력 관리의 갈등 이슈, 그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즉 매니지먼트, 경영의 시작인 것 같아요. 이때도 이렇게 회사가 성장하는 것만큼 창업팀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조금 더 설명드리면 이제 성숙기에 들어섰을 때는 조직을 또 조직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 알앤알, 책임과 권한의 위임, 이런 것들은 정말 기존 기업처럼 경영에, 경영이 굉장히 중요한 단계에 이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창업팀이 처음에 투자했을 때는 정말 젊고 열정으로 가득한 사람들이었지만 회사가 성장함에 따라서 같이 그 리더십과 그 경영 능력이 같이 성장하는 모드 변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창업팀이 정말 좋은 창업팀이더라라는 생각이 났습니다. 저희 포트폴리오 사례를 좀 설명드리면요. 음, 저희 지금 뭐 시간이, 시간 제한상 포트폴리오 대표적인 거 몇 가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 씨엔테크라는 회사가 있어요. 십육 년에 투자한 회사인데 이 회사는 어, 기존의 중소기업들이 대출을 일으킬 때 담보물로 부동산 자, 부동산 자산을 담보물로 대출을 일으켰었습니다. 근데 중소기업들은 굉장히 많은 자산을 기계장치류 같은 이런 유형자산으로 자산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런 걸 담보로 대출을 일으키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이런 기계장치류 같은 걸로 이제 담보를 일으킬 수 있는, 어, 아이오티 솔루션을 만들었어요. 네, 이 회사의 스토리를 들어보면요. 맨 처음에 지금 현재는 이 대 대표님이신데 일 대 대표님께서 이런, 어, 담보, 이런 그 유형자산을 가지고 동산으로 담보물을 제공해서 담보를 일으킬 수 있는 어떤 제도적인 것들을 굉장히 오랫동안 구축을 하셨죠. 근데 실제로 솔루션을 만들고 사람을 뽑고 사업을 하는 부분에서 조금 역량이 부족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씨티오 분을 대표로 추대를 하시고 씨티오가 대표가 새로운 대표가 되시고 이런 솔루션을 만들고 실제로 비즈니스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팀입니다. 지금 현재는 사십여 명의, 사십 명이 훨씬 넘는 사람들이 지금 같이 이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기업은행, 우리은행, 우리은행 등과 같이 이런 은행들에서 저희 아이, 저 아이오티 솔루션으로 담보를 제공하고 대출을 일으켜주고 있는, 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박사과정 때 해양, 해양 무인 뭐 요런 주제로, 그러니까 해-, 선박이나 조그만 선박 같은 걸 무인화하는 솔루션 로봇팀이었어요. 주로 뭐 바다에서 일어나는 선, 조그만 선박 같은 걸 무인화할 수, 무인화하는 걸 연구하는 팀이었죠. 이 박사과정을 한 랩에서 네 명, 박사 네 명이 이제 창업을 하겠다라고 나섰습니다. 열정이 굉장히 가득한 팀이었고요. 어, 왜 창업했냐면 그 솔루션으로 기존 기업에서, 어, 그 본인들이 연구하던 주제가 기존 기업에서 할 만한 데가 별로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깝다. 이거 가지고 창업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막상 창업을 했는데 소-, 맨 처음에는 소형 선박을 가지고 탐사나 뭐 그런 것들에 활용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리서치를 계속 했었거든요. 근데 고객들을 만나다 보니까 어, 되게 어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시장도 굉장히 작고요. 그래서 이런 큰 배를, 큰 배를 갖다가 이렇게 정박을 하는 이런 예인선을 무인화하겠다라는 아이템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도 막상 가보니 이 기술의 성숙도도 문제였지만 여기에 이 이해관계, 항만과 이 도선사, 그다음 예인선을 움직이는 사람들의 이해관계 때문에 아무도 이 예인선을 무인화하는 거를 바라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이템을 피벗했죠. 즉, 어, 이런 대형 선박이 항만에 접안을 잘 할 수 있도록 어시스트 시스템을 만들어서 어, 작년에 피오씨가 끝나고 실제로 첫 계약이 돼서 매출이 일어났고요. 올해는 굉장히 많은 항만들에서 이 시스템을 적용하려고 지금 대기 중입니다. 지금 그래서, 어, 굉장히 젊은 팀이 이렇게 피벗 과정을 거쳐서 창업을 해서 지금 굉장히 잘 하고 있는 팀입니다. 그리고 이 팀은 대표님께서 창업팀 자, 창업팀이 굉장히 좀, 음, 젊을, 젊은 창업팀은 아니에요. 네, 아주 시니어도 아, 아주 올드한 시니어는 아니지만 중년에 이르는 분들이었는데요. 젊었을 때부터 창업에 대한 고민들이 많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창업 생태계가 그렇게 좋지 않았죠. 그래서 대기업에 있다가 대기업에서 사조직을 이렇게 꾸려서 우리 창업 한번 해볼까? 라고 하면서 사-, 어, 굉장히 오랫동안 스터디도 하고 아이템도 찾고 하면서 저희를 만나가지고 저희 창업 전에 저희랑 만나가지고 다양한 창업 아이템에 대해서 discussion을 하면서 아이템을 잡아가지고 이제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는 팀인데요. 이 회사는 식물, 식물의 광원을, 어, 생태 주기에 맞춰서 이렇게 광원을 갖다 변화시켜서, 어, 광원을 변화시켜서 세-, 식물이 생산성과 품질을 굉장히 높일 수 있는 이런, 어, 쉘파, 퀀터, 예, 쉘, 쉘파 라이트라는 제품을 개발한, 어, 회사예요. 그래서 작년에 미국에서 피오씨를 했고 올해부터 이 회사도 굉장히 큰 매출이 일어날 수 있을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이 회사는 이노보틀이라는 회사인데요. 여기도 이 전 대표, 이 대표님께서 그 전에는, 음, 변리사를 하셨어요. 오랫동안 변리사, 대표 변리사를 하시다가 이 펌프 용기를 보고서, 어, 어, 여기에 이제 그 몰두를 하신 거죠. 이 펌프 용기를 보니까 굉장히 많은 제품들을 다 못 쓰고 또 환경 오염도 되고 재활용도 못하고 그리고 용기에 자, 내, 들어있는 내용물 자체가 산화되거나 그런 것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 작은 어떤 문제에 굉장히 집착을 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른쪽의 그림에서 보신 바와 같이 실리콘이나 라텍스 재질로 된 조그만 풍선 같은 거를 넣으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를 고안을 한 거죠.
그래서 요 실리콘이 실리콘에다가 내용물, 내용물을 주입을 하고 어, 펌프 용기로 쓰면은 조금씩 쪼그라들면서 내용물이 다 빠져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내용물을 다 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용기를 재활용하거나 하는 문제에서 환경오염 문제도 막을 수 있고요. 그다음 내용물이 산화되는 문제도 막을 수 있었, 막을 수 있는 솔루션을 개발했어요. 이 회사의 본 비즈니스는 요 실리콘이나 라텍스 재질로 된 요로, 요만한 풍선을 만드는 것뿐, 만드는 게 사실은 본업은 아니에요. 마치 프린터 비즈니스처럼요. 이 내용물을, 내용물을 주입할 수 있는 이 기계 장치류, 네, 기계 장치류를 만들고 이 요 이너 보틀을 공급하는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어, 장, 이 회사도 작년에 어, 영국에서 최, 처음 계약을 하고 지금 굉장히 많은 글로벌 브랜드 코스메틱사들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큰 대기업인 엘지화학에서 어, 요 안에 있는 제품을 재질 같은 거를 개발을 하고 다양화하는 어떤 협-, 협력을 맺었어요. 어, 요 회사는 배양육을 하는 회사입니다. 원래는 경북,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그러니까 디지스트, 디지스트에서 박사 과정에 있었던 박사팀이었는데요. 어, 그때 연구 주제가 줄기세포를 세포 분열하는 것들이 연구 주제였고 그런 부분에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팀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아이템들을 창업을 위해서 아이템을 검토하던 중 배양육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아이템을 잡으시고 배양, 기존 배양육의 문제가 뭐냐라고 보니까 이 배양액이 너무 고가고 그다음에 어, 이 구조체 자체가 없어서 어, 대, 대부분 해외에 있는 제품들 배양육을 보니까 구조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포 분열이 계속 일어나서 세포 증식이 되면 그걸 긁어 모아서 뭉쳐서 고기처럼 만드는 것에 지나지 않았던 거죠. 그렇다 보니까 고기를 어, 패티 같은 형태로밖에 만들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어, 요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한 팀이에요. 하나는 기존의 배양액 자체를 소태아 혈청을 써서 고가가 아닌 해조류, 그러니까 조류, 조류, 해조류죠. 네, 해조류에서 어, 배양액을 만들어냈고요. 또 하나는 구조체도 해조류에서 어, 배양 구조체를 만들어서 요 두 가지 단점을 풀어서 올 곧이시죠. 다음 달에 아마 그, 그 이 만들어진 실험실에서 만들어진 배양육으로 시식회를 하고 뭐 본격적인 사업을 이제 진행하실 예정입니다. 최근에 투자한 소-, 회사인데요. 어, 스케치소프트라는 회사입니다. 요것도 그 과거 몇십 년 동안 진행해 오던, 어, 그 툴을 혁신하고자 한 팀이에요.
투디 저희가 자동차나 디바이스 그런 거를 설계를 할 때 투디 스케치를 하고 삼 차원 상에서 캐드 모델링을 하죠. 이 캐드 모델링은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려요. 모델 하나 할 때. 근데 투디는 굉장히 짧게 쓱쓱 그려가지고 형태를 많이 보고 컨셉 디자인을 하는 용도로 쓰잖아요. 근데 요 전이 과정이 너무 힘들었던 겁니다. 오래 걸리고요. 그래서 이런 아이패드 같은 패드류에서 바로 손으로 쓱쓱 스케치를 해서 삼 차원 모델링을 할 수 있는 새로운 툴을 만들었어요. 이게 박사, 석박사 과정 때 연구 주제였고 이런 것들을 계속 개발을 했었는데요. 이 팀에선 어, 그 결과물로 뭐 human, human computer interface 분야에서 굉장히 우수한 성과들을 만들었습니다. 학술적으로요. 예, 굉장히 많은 상도 받고 좋은 논문도 많이 내고 했었죠. 근데 이런 것도 역시 기존 기업에서 어, 연구 주제 기존 기업에서 이렇게 하는 데가 없었던 거죠. 그렇다 보니까 어, 잘못하면 졸업하고 나면 이게 연구 결과로만 남겠다. 아깝다. 실제로 한번 사업화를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창업한 팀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홍대에서 홍대가 홍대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런 디자인 쪽으로. 그래서 홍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또 involve를 했고요. 그리고 홍대에서 정규 교과목으로 채택이 돼가지고 굉장히 많은 테스트를 하고 있고, 그래서 굉장히 주목할 만한 스타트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로 사례를 마치고요. 뭐 저희가 투자한 회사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투자한, 투자한 회사도 있지만 아마도 그렇지 못한 회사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투자를 받았다 하더라도 여전히 뭐 외롭고 잘 안 되고 힘들고 그런 회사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저희 생태계가 더 좋아지려면 이런 분들에게도 격려와 박수를 보낼 수 있는 생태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